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 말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방금 봉독해 주신 말씀 중심으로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쓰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예수님 구원사역에 쓰임 받은 사람들. 아멘. 선교지에 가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선교센터나 건축된 교회를 접하게 됩니다. 머릿돌을 살펴보면 어느 성도의 헌신으로 몇 년에 건축되어 봉헌이 되었습니다 라는 글귀를 보게 됩니다. 이로써 복음의 황무지와 같은 그곳에 선교의 전초 기지가 세워진 것이지요. 뜻 있는 헌신자를 통해서 말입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는 과정에서도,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는 이 엄청난 과정에서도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구원 사역에 쓰임받은 사람들이라고 말입니다. 누구일까 이들이? 몇 주 전부터 몇몇 인물에 대해서 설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인물들 중심으로 예수님 구원사역에 쓰임받은 사람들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사람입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지요. 마리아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여동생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죽었던 자신의 오빠에게 새 생명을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무엇으로 보답할꼬 전전긍긍하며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망설임 없이 마리아는 자신이 그동안 소중하게 간직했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을 섬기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섬김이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쓰여졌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런 영광스러운 일이 이 여인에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 답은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히 녹아져 있는 이 여인의 헌신을 기쁘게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장례 준비를 위해서 이 여인의 헌신을 사용하셨기 때문이지요. 때문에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보고 있던 제자들, 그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왜 쓸데없이 낭비하느냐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도와주었으면 얼마나 좋았는데 왜 낭비하느냐고, 왜 쓸데없이 허비하느냐고 화를 내면서 이 여인을 책망합니다.
그럼에도 이 여인은 끝까지 꿋꿋하게 흔들림 없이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헌신의 도리를 다하여 예수님의 장례 준비를 끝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예수님 이 여인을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요. 마가복음 14장 8절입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헌신을 귀하게 사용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13절이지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헌신을 높이 평가하시고 그 헌신을 통해서 자신의 장래를 준비케 하십니다. 그러니 마리아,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이야, 내 헌신을 통해서, 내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장래를 미리 준비하시는데 사용하신다 하니, 쓰신다 하니 이 얼마나 큰 영광인가? 자신은 다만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옥합을 깨뜨려 섬기려고 한 것뿐인데 예수님은 이를 자신의 장래 준비로 쓰신다고 하시니 이 여인이 얼마나 영광스럽냐 말이에요. 갑절의 은혜를 입은 것이지요. 소망하기는 여러분 역시 주님을 위한 섬김에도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쓰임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장례를 치르게 하시지요. 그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리마대 요셉이지요.
그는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 인도를 요구합니다. 참으로 대단한 용기이지요. 제자들도 두려워서 다 도망친 상황 속에서 이 아리마대 요셉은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 인도를 요구하고 있으니 얼마나 그 용기가 대단하느냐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 두었던 새 무덤에 예수님을 정성껏 모십니다. 그리고 니고데모 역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몰약과 침향 그리고 세마포를 들고 달려와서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장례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에게 맡기신 것이지요. 저에게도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목사님, 제 장례는 꼭 목사님이 주관해 주세요. 오늘 예수님 자신의 장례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에게 맡기신 겁니다. 이들이 누굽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들에게 이 영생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알고는 너무나 감사하여 달려와서 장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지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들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자신들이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내놓았을 뿐만 아니라 당시 산헤드린 공회의 높은 관직, 오늘날 말하면 국회의원직이지요. 이것까지 내려놓습니다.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심지어는 자신들의 생명까지 내려놓고 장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영생의 이 은혜가 너무도 귀하고 고맙고 감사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러한 이들에게 자신의 장례를 맡기신 겁니다. 그러니 이들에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 말이에요. 그냥 먹다 죽을 인생인데, 에?
예수님 영생을 자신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에 감사하여 어찌할지 모르는 자신들에게 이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장례까지 맡기시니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제자는 자신의 스승인 예수를 은 30냥에 팔았는가 하면, 어떤 제자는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며 달아난 상황 속에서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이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장례를 치르고 있으니 자신들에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는 겁니다. 은혜지요. 한마디로 은혜입니다. 이들은 이 귀한 일이 자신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에 감사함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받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이들은 진정 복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원 사역에 쓰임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하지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여인은 한때 일곱 귀신이 들려 고통하며 불행하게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 깨끗하게 고침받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을 사는 그런 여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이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자신의 소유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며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의 곁에서 그 죽음을 지켰던 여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 부류의 사람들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습니까? 마리아는 겸손히 녹아진 섬김과 헌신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희생을 감수한 섬김과 헌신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어 드렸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역시 진실된 사랑과 섬김으로 끝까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곁에 머물러 예수님의 죽으심을 지켜드렸습니다. 이에 예수님 부활하신 후 첫 번째 이 여인을 만나주시지요. 그리고 이 부활의 기쁨을 이 여인으로 하여금 전할 수 있도록 이 여인의 믿음을 값지게 쓰십니다. 이로써 이들은 모두가 최고의 인생을 산 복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에 누가 이 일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향한 막달라 마리아의 진실된 사랑과 헌신이 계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을 보십시오. 마리아는 아직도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나 사랑했으면 제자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간 그 상황 속에서도 무덤을 떠날 줄 모르고 울고 있습니다. 얼마나 슬피 울었던지 천사가 물을 정도였습니다. 어찌 그렇게 슬피 울고 있느냐고. 그리고 이어서 부활하신 예수님도 슬피 울고 있는 이 여인을 향해 말씀하시죠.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고 있느냐 하시면서 정겹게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마리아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고 있느냐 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물으실 정도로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의 깊이가 이 여인을 감싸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로써 마리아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막 슬피 울고 있는데, 마리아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는 그 음성을 듣는 순간에 이 음성은 예수님이신데, 지금 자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뵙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은 제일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끝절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까지 듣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제가 증인할게요 해서 여러분 증인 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증인은 본 게 있어야 증인이 되는 것이고 들은 것이 있어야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 여인으로 하여금 부활하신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음성까지 들려주게 하심으로써 너는 부활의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다오 하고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또 막중한 사명을 주고 계신 겁니다. 은혜지요. 은혜입니다. 이 인생이 얼마나 복되고 이 인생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예수를 만나기 이전에는 일곱 귀신이 들려서 고통 중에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쳐주셨습니다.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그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십자가 죽으심인 그 순간까지 그 곁에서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는 안식 후 첫날 무덤까지 찾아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슬피 울고 있었던지 천사가 물을 정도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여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어찌하여 이렇게 슬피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물으실 정도로 그의 울음은 슬픔의 극치였습니다. 뭘까요? 그만큼 예수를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 여인에게 예수님 만나주시고 증인되라고 부탁까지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인생이 얼마나 복되고 복된 인생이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질문 하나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처럼 복된 인생이, 이렇게 영광스러운 인생이 될 수 있었느냐는 겁니다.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복된 인생, 이렇게 영광스러운 인생이 될 수 있었느냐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에 관하여 두 가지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은혜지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어드렸습니다. 은혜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그 곁에서 그의 죽음을 끝까지 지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뵙게 되는 영광과 그 예수를 가장 먼저 증거하는 증인이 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은혜지요? 은혜입니다.
왜 이것이 은혜냐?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선택하셨고 그 귀한 일을 맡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이 말씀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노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고 종으로 부름을 받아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부르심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나를 사도로 부르셨고 나를 종으로 세우셨기에 제가 이렇게 주 앞에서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바울도 역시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으십니까? 소명교회를 창립을 하고 처음 설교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곳에 세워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 쓰임받는 것은 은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몸된 소명교회가 이곳에 세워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쓰임받는 것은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에 소명교회가 오늘 여기까지 달려왔지요. 그 가운데 여러분이 계셔서 저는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분명 소명교회가 달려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 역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넉넉히 감당하며 달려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쓰임받는 성도요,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쓰임받는 우리 소명교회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마리아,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 이들이 어떻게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들이 자신들의 인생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었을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다 보니 어느 날 자신들이 복된 인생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뜨겁게 사랑하다 보니까 어느 날 자신들이 복된 인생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삼손, 쾌락 사랑하다가 결국 불행한 인생으로 마감 짓지 않습니까? 사울왕, 권력을 사랑하다가 자식과 함께 전쟁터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재물 사랑하다가 갑자기 죽음을 맞습니다. 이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다를 찾으십니다. 왜? 거기에서 제자들이 고기를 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갈릴리 바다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베드로에게 거듭거듭 물으시지요. 다 여러분 아신 내용이죠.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부활하신 후 갈릴리 바다까지 찾아가셔서 베드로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소명의 성도 여러분, 이 질문은 베드로에게만 국한된 질문이 아닙니다. 나에게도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함이 진정 너를 복되게 할 것이다. 나를 사랑함이 네 생애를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종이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님 사랑함이 날로 날로 깊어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의 인생을 영광스럽게 해 주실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처럼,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반드시 기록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주의 종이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이 은혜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